집합 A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9의 배수가 아니게 될 거면 1이 한쪽에 있다면 1이 같이 올 수 없는 거는 8이 같이 오면 안 되지. 1이랑 8은 같은 쪽에 오면 안 되는 거잖아.
왜요?
합하면 9가 되니까.
어, 네. 아, A 한 번만. 네.
그럼 1은 9의 배수, 여기다 9를 더하게 되는 10이랑 19랑 같은 성질을 띠고 있잖아. 9로 나누면 나머지가 다 1이니까. 그럼 얘도 17이랑은 같은 성질을 띠고 있으니까 얘들은 같이 와도 상관없는데 얘들은 이거 중에 한 개라도 같이 있으면 안 되는 거지. 합하면 9의 배수가 될 거니까.
네.
같은 방법으로 2는 9 더하면 11 되고 20 되는데 얘들은 7이 있으면 더하면 9의 배수들이 되니까 7 안 되는 거고, 여기다가 9를 더하게 되는 16 같은 경우도 같이 오면 안 되고, 그러니까 얘랑 얘는 동시에 선택할 수가 없다.
네.
그 다음에 3이랑 12랑 21은 없으니까 얘는 6이랑 15 이런 것들이랑은 같이 오면 안 되고, 얘들은 같이 와도 되는데 이거랑 요거는 동시에 오면 안 되고, 반대편은 4랑 13이랑 5랑 14랑 같이 오면 안 되고.
네.
근데 9는 9랑 18은 한 개는 괜찮지, 두 개는 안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얘는 이 중에서 한 개만 가능.
아, 둘 중에 하나만요? 아,
한 개는 괜찮잖아.
네.
그 다음에 B 입장에서 생각을 한번 해보면 B는 만약 1이 있다 그러면 반대편에 합해서 10이 되면 안 되잖아.
네.
9 안 되는 거고, 11도 같은 형태이고 19도 같은 형태가 되고 10씩 더해주면.
네.
그래서 여기는 요쪽 거랑 요쪽 게 한 개라도 있으면 더해서 10의 배수가 되니까 안 되겠다. 그 다음에 2 되면
2랑 12,
2랑 12,
8이랑 18.
그 다음에 3이랑 13,
음,
5는 5랑 15는 이거 저거끼리 더하면 10의 배수 되지.
네, 둘 중.
얘도 한 개만.
음,
10이랑 20도 한 개만.
네.
이 상황에서 8개를 고를 건데 따로 있는 게 7개고 교집합이 한 개잖아.
네.
그러면 요 중에서 일단 제일 큰 거 한번 찾아보면 20 제일 크니까 얘 데리고 오면 좋겠지.
네.
20 데리고 오면 좋고 19 데리고 오면 좋고,
네.
그 다음에 얘들은 같이 써도 되는 거니까 이거는 못 데리고 오고 얘들은 데리고 와도 되는 거고, 순서대로 한번 생각해 보자.
네.
18 크니까 얘 데리고 오면 좋지.
네.
그 다음에 여기 크네. 그 다음으로 5개 선택했잖아.
네.
그러면 선택할 수 있는 게 얘는 안 돼.
네.
요거랑 요거랑 요런 것들 되는 것 중에서 그 다음으로 큰 거는 얘가 크잖아.
네. 아, 네.
그 다음으로 크니까 얘가 되지. 그럼 현재 7개 골랐어.
아,
일단은 7개 한 개 더 추가해야 되는데 그건 좀 이따 생각하고, 이게 교집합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럼 여기서 고른 것들은 일단은 빼고 생각을 하면 19랑 10이랑
네. 네. 11, 80.
20, 11, 15, 14에 18. 이제 얘는 왼쪽에서 고른 것들.
네.
얘는 제일 작은 거 고르면 좋잖아.
네.
그다음에 작은 거 선택해보자. 1, 2, 3, 4 이런 것들은 괜찮아 보이고, 얘도 뭐 한 개만 가져올 수 있는데 이거 가져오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으로 가져올 수 있는 거는 6은 안 되지.
네.
얘를 골랐기 때문에 얘 고르면 안 되잖아.
네.
7도 안 되고.
네.
그래서 얘 안 되고 얘 안 되면 이거는 나중에 생각하고, 요 부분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게 얘들밖에 없지.
네.
이거는 지금 바로 교집합을 선택하는 경우에 대해서 얘는 좀 꺼려지고, 그럼 고를 수 있는 게 요렇게 하면 7개가 되거든.
네. 네.
이렇게 선택을 했다면 나머지 교집합 한 개를 고르면 되는데, 문제는 오른쪽에서 얘는 다르게 생각해 보면 얘는 여유라는 게, 요거 먼저 생각하고 하자.
네.
요거 없애보면 1, 2, 3, 4, 5, 1, 2, 3, 4, 5 선택했고, 그 다음에 12, 13 선택했고, 이 상황이잖아.
네.
얘는 한 개만 선택하니까 얘를 골랐으니까 이건 안 되는 거고 가져올 수가 없고, 그 다음 얘는 뭐 일단 XS니까 이거는 여유라도 있지만
네. 네. 네.
얘는 일단은 여유가 있긴 있겠다. 얘는 따로 가져올 수 있는데 교집합 신경 쓰지 말고 하나를 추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들은 1은 가져올 수 있잖아.
네.
교집합 생각 안 해도.
네.
교집합 무시하고 그냥 하나 더 추가하고 싶어 하면 얘는 같은 편에 있으니까 얘는 1 되고 2 가져올 수 있지.
네.
얘는 여기를 선택했기 때문에 6 가져올 수 있고 5 가져올 수 있지. 얘는 못 가져오잖아.
네.
한 개만 선택해야 되니까. 그래서 얘는 5랑 6이 가능한 거고, 이 중에서는 가져올 수 있는 거는 여기 반대편 건 안 되잖아.
네.
그럼 여기서 있는 것 중에서 가능한 거는 요거 한 개 가져올 수 있으니까 10이랑 11이랑 14랑 15랑 얘들이 추가 가능하잖아.
11. 네. 네. 20, 20이랑 10이랑 그건
이왕 가져올 거면 작은 거 가져오는 게 좋으니까.
아, 작은 거 줘야 되네요. 네.
이 상황에서 한 개를 추가를 하는데 얘들은 가져오는 순간 교집합이 되지.
네.
얘들은 전부 다 교집합이 되겠지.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예를 들 게 아니라 그러면 A는 크면 좋지 않나?
네.
그럼 얘를 가져오고 B는 작으면 좋지 않나?
그러면 10.
얘를 가져오고.
음,
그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6을 가져오게 되면 이거를 추가로 선택을 하면 얘는 교집합 아니잖아.
네.
그러니까 A가 8개 선택이 되는 거고 10을 추가로 가져오게 되면 얘는 교집합이지.
네. 네.
얘는 여기가 교집합이 되는 거잖아.
네.
그럼 괜찮지 않나?
네.
그래서 얘가 답이라고.
아,
가장 큰 거를 가능한 골랐고 7개씩 골랐고 추가할 수 있는 부분 중에서 가장 작은 거와 가장 큰 거와 가장 작은 걸 선택했을 때 정확하게 얘가 교집합이 되어주고 얘는 추가되는 부분이 되어주니까 현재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제일 큰 거지 않겠냐라는
네. 아,
이해되겠죠?
네. 네.
조금은 복잡한 내용이 예를 들어서 뭐 5를 선택을 한다면 5를 선택을 하는 순간 얘가 교집합이 되잖아.
네.
그럼 얘는 요 파란색으로 X 친 거 말고 다른 거를 가져와야 되는데 왜?
네.
교집합이 5가 되었으니까 다른 거 선택을 못해.
네.
교집합 말고 A에서 선택한 거 외에 남는 게 하나도 없어.
아,
얘는 이거 뭐를 가져오든 간에 얘들은 교집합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그래서 A는 이게 6이 커서라는 의미도 있지만 교집합이 될 수 없는 외딴 원소여서 선택되는 의미도 좀 있는 것 같아.
음,
얘는 무조건 선택하면 교집합이 될 거니까 얘는 B가 선택하지 않은 걸 가져와야 될 상황이기도 해.
음,
만약에 여기에 더 큰 숫자가 있었다 해도 6이 왜 이거 다른 선택 가능한 B에서 선택하지 않은 선택 가능한 거라면 아마 6을 선택해야 될 상황이지 않겠나.
6 선택해서 A 원소, A만의 원소 하나 선택하고 여기에서 가장 작은 교집합을 선택하고 이런 의미로.
음.
우선은 일단은 여기가 답이 되는 형태니까 얘는 뭐 논란의 여지가 없지. 제일 큰 거 고르고 제일 큰 거, 제일 작은 거, 제일 작은 거. 그래서 S는 제일 크면 좋으니까 A는 제일 크면 좋으니까 큰 거부터 적어보면 20, 이렇게 8개가 되고 B도 제일 큰 거부터 적어보면 10, 요거 다 더하면 113, 요거 다 더하면 50. 그래서 둘을 빼니까 63이 최대값이 되더라.